주는 캐논과 기본 유닛이 좀 적기 때문에 좀 막아내기도 좀 벅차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뮤탈리스크가 templar 요격하고 있습니다. 자, psionic storm.
아, 일단 스톰은 잘 들어가, 잘 들어가요. 잘 들어가는데 저그의 앞마당 그리고 다섯 시 지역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나와 있는 유닛 자체가 지금 약간 빨간 점들이 이제 슬슬 또 모이고 있죠.
예.
구회 처리해서 쏟아져 나오거든요.
쏟아지지요.
예. 홍, 아, 홍 구회 처리라고.
이, 예, 말씀하시죠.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의 기반 시설을 갖춰줬으면 임홍규 선수는 그냥 단순 반복 생산, 공격.
예. 어, 맞아요.
아주 단순해졌죠?
생, 생산 공격, 생산 공격, 뭐 그냥 돈 남으면 멀티 업그레이드 뭐 요 정도만.
자, 빨간 점 모이는 거 보세요. 미니맵에서 쫙.
요 단, 요 단순해진 게 요렇게 상황을 만드는 게 진짜 그게 능력이거든요.
예.
이렇게 업그레이드까지 공이업까지 된 상황.
예. 이업. 자, 인구수는 백이십육 대 구십팔 차이가 좀 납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운영.
예.
김윤중이 호락호락하지 않아 보였는데 어느샌가 게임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임홍규 선수가요.
그렇습니다. 일단 이몽 그 김윤중 선수는 무조건 막아야 되죠.
막아야죠. 막고 하이브 안 간 저그를 상대로 이백 그 조합을 갖춰, 갖추는 수밖에 없죠.
예. 예.
스플래시 유닛과 정말 그 고퀄리티의 유닛으로 갖춰서 어떻게든 한 방.
예.
요거밖에 없어요.
물론 예, 그 김윤환 선수와의 챌린지에서의 경기에서도 기억이 나긴 하는데 미친 듯한 셔틀 견제.
어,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불가능할 것 같아 보이는 상황을 만들긴 했습니다만 지금도 역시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네. 그거 나와야 줘야 되고, 임홍규 선수는 그냥 많이 먹고 많이 몰아쳐도 지금 어느 정도 편안한 상황이 좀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렇게 이게 지금 들이받는 느낌이 아니잖아요. 나 돈 많어.
네, 그렇죠.
공이 방위업이 돼 있는 토스 병력입니다.
예, 저거는 뭐 여기서 스타팅 포인트 하나 더 가져가도 되고요.
예예예.
멀티 쭉쭉 늘리면서 그냥 유닛 교환만 해줘도 조금 이제 괜찮은 상황이고, 아, 이번엔 또 뮤탈리스크네요.
예. 변화구 한번 줍니다.
예, 요거는 선멀티로 가는 게 조금 안정적으로 예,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죠. 방업이 돼 있기 때문에.
대공 능력 corsair도 많지 않고 일단 조합 거쳐 나옵니다.
네. 멀티 보세요. 올멀티 들어갑니다.
열 시 들어가네.
예, 열 시, 뭐 네 시, 뭐 다 들어가고 있어요.
예. 자, 병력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 열두 시 앞쪽에 모여있는 뮤탈리스크.
어, 뮤탈 한 부대도 아니죠? 지금 넘죠, 한 부대가.
넘칩니다. 넘쳐.
야, 부에, 부에, 부를 좀 표현하고 있어요.
상징.
부를.
그렇습니다.
예, 나 이거 잘 먹었다. 여기 하, 예, high templar 없으면 못 막는다 라는 거고요.
자, 김윤중 선수의 선택은 돌아오면서 셔틀은 날아갔고요.
네, 프로토스의 한방 병력이 상대적으로 조금 초라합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인구수가 어느 정도 있는 거에 비하면 게이트웨이 찍혀있는 유닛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저그는 그냥 안아주면 되는 입장이에요. 지금 오면 팔 벌려서 안아주면 됩니다.
<laughs>
지금.
예, 들어와. 자, 일단 센터에 머물러 있는 김윤중 선수의 병력.
어우, 근데 임홍규 선수가 정말로 잘하는데요. 이거 큰일 났는데요.
그렇죠.
예.
포스가 엄청나요 지금.
예. 자, 여기서 얼마만큼 데미지를 줄 수 있을 것인지 김윤중 선수 양이 워낙 많아서 컨, 컨.
어, 예, 안아, 아, 안아주고 있고요. 지금 뮤탈도 돌아와서 안아주러 돌아오고 있거든요 지금.
자, 아칸도 있고 하이템플러도 있습니다만 파괴력이 워낙 강하고 일단 양이 너무 많아요. 아니, 뭐 죽었는데 그래도
어, 그래도 그래도 임홍규, 아, 임홍, 그 김윤중의 예, 저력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예.
만약에라도 뮤탈리스크가 정말로 말도 안 되게 다 죽어버린다면,
예. 센터에 머물러 있네요. 뮤탈. 이제 뮤탈 오는 것 같은데요?
예, 스톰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지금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후타, 후, 추가 병력 좀 끊다가,
예. 예, 끊어주고. 자, 여덟 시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김윤중 선수입니다.
아, 예, 그 와중에 일곱 시 쪽 한번 또 들어가 주는 셔틀이고요. 이걸
지난번에도 그랬던 건 이게 통해야 돼요.
네, 리버, 리버 타이 쪽 그도 반응합니다. 또 이거를.
예.
아, 임홍규 그냥 여덟 시 버리는데요? 버리고 그냥 정, 정면 지역에 하이템플러 끊어줍니다.
뼈를 칩니다.
뮤탈로.
자, 전면적으로 압박을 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 지 triple kill!
네. 아, 지금 이게 두 시 멀티까지 히드라로 또 깨주면서 그냥 의욕을 끊어버려요. 그냥 싸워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러니까 프로토스의 병력과 싸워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의욕을 상실시키게 만드는 전술을 지금 또 보여줬죠.
토스, 어이구, 애완기련님 족제게 감사합니다.
아, 또 애완계리오님 또 고맙습니다.
일단 토스는 대장 도재욱 혼자 남았고, 자, 이 임홍규 선수를 어, 이제 완전 완전 흐름 타버린.
네, 혼자 남았어요. 네, 어, 경기력이 너무 뛰어나서 지금 저도 약간 타오님 또 삼삼삼 개 너무 고맙습니다.
그렇죠. 예, 다시 한번 타운님 검사 고맙습니다.
어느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킹프라임님, 임홍규 선수를 지금 김명운 선수가 극찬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이번 시즌에도 저그의 강세를 좀 예고하는 것 같은 느낌.
네. 하... 근데 저번 시즌에는 강세가 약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는 날아다녔지만 테란 전체가 강하기다, 강하다고 보기는 어려웠는데 조일장, 김명운, 김민철 이 세 명의 선수가 막 선봉을 킬, 역을 킬하면서 좀 어, 풍미했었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포스트 시즌에서 좀 아쉬웠지만, 예, 정규 시즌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게 또 저그긴 한데 이번 시즌에 또 임홍규가 초장부터 치고 나오네요.
그렇죠. 예, 도재욱한테 당했잖아요. 예, 그렇죠.
지금 벌써
지난 시즌 개막전 김민철 저그 선봉 올킬.
김민철 선봉 올킬.
야, 이 예, 예, 예.
그래서 전화 연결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도 세, 세 발자국 남았습니다. 지금.
그렇죠.
네.
예.
몰라요.
예, 감이 있고 지금 많은 분들이 다 오늘 임홍규 선수의 경기력에 대해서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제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영호와 최호선이 남아있는 테란 라인업이 되겠습니다.
예.
자, 더그아웃으로 가서 임홍규 선수의 맵 선택과 그리고 이영호 혹은 최호선 선수 누가 중견일지 함께 확인하시죠.
자,
자, 일단 맵 선택이 좀 중요해졌고요.
예,
맵 선택 같은 경우는 이제 저그가 좀 할만한 맵이 포트리스, 패스파인더는 좀 궁금해요.
예,
패스파인더는 저테전을 제가 많이는 보지 못해서 좀 어떤 양상인지 궁금한데, 예, 일단 포트리스, 패스파인더 요 정도가 조금 저그가 괜찮아 보이는 전장이거든요.
예. 자, 과연 포트리스 혹은 패스파인더를 고를지 임홍규 선수 맵 선택권은 임홍규 선수에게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임홍규 선수라 하면은 좀 무난한 맵을 또 원할 수도 있죠. 예, 워낙 또 스타일이 정말 정공법 하면 안 진다는 마인드를 깔고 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야, 어쨌든 김명운, 김성대 선수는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즌도 저그가 좀 하겠네. 어.
그렇죠.
출전 기회가 많지 않았거든요, 임홍규 선수가.
네. 김윤중 선수는 정, 정말 아쉽게도 예, 패배를 하면서 확실히 종족 최강전.
예.
어, 이클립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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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약간 지금 계속해서 예측에서 좀 벗어나고 있죠.
음, 벗어나요. 그러니까 사실 이클립스 테란전 자체가요, 굳이 저거가 좋은 맵이 아니에요.
예. 예.
다른 좋은 맵, 더 좋은 맵이 있는데도 이클립스를 선택하는 거는 아까 일 경기, 이 경기와 마찬가지예요. 그냥 저 임홍규 선수는 자기가 잘하는 맵, 무난한 맵 하면은 내가 거기선 자, 더 자신 있기 때문에 최호선 나오네요.
그렇죠. 최호선. 그러면 대장 이영호 선수 남았고.
네, 대장 이영호, 대장 도재욱 남았습니다. 벌써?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개막전인데 굉장히 빠르게 위기들을 좀 맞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왜냐면은 산술적으로는 좀 많이 남았는데 지금 임홍규 선수의 컨디션이
네, 포스나 컨디션이 어우 너무 좋아 보여서 지금 그 위너스 리그잖아요. 이게 승자 연전이기 때문에 기세를 탄 게 느껴집니다.
그렇죠. 승자 연전 방식.
여기까지도 느껴지기 때문에 뭐 딱히 실수를 하지 않는 한 어, 경기력이 정말 괴물 같아요.
그렇죠.
지금 뭔가 그냥 누구가 나와도 이길 것 같은 지금 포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최호선이 한번 끊어야겠죠.
예. 방금 전 그 김윤중 선수와의 경기에서 명장면이 그 셔틀 리버를 딱 떨고 난 다음에 한 삼방향에서 히드라들이 쫙
예, 이쪽 이쪽 이쪽에서 와, 그게 뭔가 당연하다는 듯이 뭔가 그게 예, 유닛이 많은데 당연하다는 듯이.
hatchery 팍팍팍팍 여덟 개 막.
그리고 인상적이었던 거는 뭐 딱히 교전이 없었는데 잘 맞고 잘 막는데 그냥 이겨 있어요, 게임이.
예. 예.
맵이 전체적으로 붉은색으로 다 뒤덮이면서 그게 좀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그치, 그치. 예.
예.
자, 이번 시즌 테란 토스 험난합니다. 험난해. 지금 토스는 물론 도재욱 선수가 우리 저번에 인터뷰를 했습니다만 개근이고 좋은 성적을 기록해서 오늘의 사실 주장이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도재욱 선수가 아, 나는 김택용을 꼽겠다. 그리고 챌린지에서 김윤중 선수가 올라왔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일단 혼자 남게 됐고, 어, 진짜 그 준결승 때 저그에게 결승에 못 가게 만든 도재욱이 남은 상황이라 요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clears throat> 그때 인상적이었잖아요.
아, 멋졌죠.
굉장히. 예.
아주 멋졌죠.
그 간디 아까 간, 간 핵주먹 간디가 닉네임 불러달라고 지금 계속 치고 있는데 한번만 불러주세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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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핵주먹 간디.
핵주먹 간디님, 철민 형님, 제 닉네임 한번 불러주십시오. 아까 계속 얘기했어요. 예, 저 이거 보고 있나 지금 상황이 아주 위중합니다.
아마 불러줬는데 그 친구야 그 뭐야 에드블룸 팬가입 좀 부탁한다.
개막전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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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축하 축하해.
어, 어, 자, 그리고 예, 말씀 말 나온 김에 엄준식님, 어, 환영하고요.
<laughs>
제가 이름 불러드린 분들 모두 다 저 유튜브 가서 구독하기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께서 도움을 많이 주셔야지 제가 또 아주 어, 여유롭고 기분 좋게 또 종족최강전 이번 시즌 운영하지 않겠습니까? 자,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 KCM TV 구독, 별풍선, 그리고 그, 그 스폰서와 광고주 이렇게 오 종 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종 세트 다 해줘도 좋고요. 준비 끝났나 보네요. 네. 자, 오늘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진짜 사 킬까지? 어디까지 임홍규 선수가 갈지, 임홍규 선수와 최호선 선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내 이름도 엄준식인데 라고 치시는 채팅이 있는데 진짜 같아요.
네. 네.
에이제이에스에이 아이디가 엄준식.
아, 엄 할 때 A로 표기하나?
그렇지 않나요?
아무튼 네, 고맙습니다.
어, 예, 어, 신기하네.
네.
<laughs>
자, 이제 오늘의 네 번째 경기, 어우, 진행이 굉장히 빨라요.
어, 오늘 진행 빠르네요.
네.
오늘 그리고 게임만 되게 집중해서 자연스럽게 봐지는 것 같아요.
예.
임홍규가 좀 미쳐 날뛰고 있다 보니까 야, 임홍규 선수 대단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너무 좋아요.
경기력이 약간 좀 일방 일방적인.
아니 뭔가 그 최고 컨디션 김민철, 김명운 뭐 이런 선수 보는 느낌이에요 지금.
예.
그러니까 극, 극한의 상급 컨디션 선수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지금 실수도 없고 유닛 움직임 하나하나가 너무 깔끔하고요.
네.
어, 근데 또 어떤 식으로 상대를 할지 좀 기대가 되고요.
예.
자, 일단은 최호선 에스씨비 나갑니다.
가만히 있지 않고 지금의 이거 흐름을 끊으려면 뭔가 좀 특이한 걸, 독특한 걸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쵸, 그쵸. 예. 지금 끈으로 살짝 멀리 나가는데 드론도 나가요. 자, 요거는 굿서치죠. 아, 최호선 그거네요.
뭐 이거 이거 이인용 맵이니까 어딘지 뻔히 알지.
최호선이 입구 맞고 돌아서 엠베러시라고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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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최호선 선수의 약간 주특기 그 약간 그 어, 초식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뭐 일 번 초식, 이 번 초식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한 사, 오 번 초식 정도 돼요.
음. 예.
많이는 나오지 않지만 가끔 한 번씩 하는 요거 들어가서 돌아서 엔지니어링 베이를 앞마당에 지어주면서 십이 드론 앞마당을 방해하는, 그리고 드론을 나오게 하는 그런 빌드거든요.
돌아갔습니다. 예. 그 위치입니다. 엔베 위치.
예, 엠베 지어주네.
딱 말씀하신 대로, 임진묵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대로.
자, 그러면서 큰 입구 좀 막아주고 있고요.
예. 딱 그 말한 대로 드론 나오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요거는 드론이 좀 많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spawning pool을 먼저 짓는 거는 좋은 대처가 좀 그, 그, 그 뭐야 거기에 대해서 되게 얘기가 많았는데 요게 더 좋은 대처라고 어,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임홍규 선수는.
그러니까 spawning pool 짓는 것보다.
네네네. <clears throat>
자, 엠베 일단은 공격하고 있고 나와서 barracks가 나와서 barracks.
자, 그러면서 barracks를 나와서 자, 요거는 한 번 더 심리전에 들어간 거죠. 임홍규 선수의 입장에서는 어, barrack이 없네? 생더블인가?
에스씨비 내려왔네?
어, 나는 생더블을 조금 방해해주고 있다? 이러면은 난 no spawning 삼 회도 좀 생각해 볼게?
그러면 혼나죠.
그러면 큰일 나죠.
<laughs> 혼나죠.
자, 최호선 지금 약간 생더블의 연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나 command 짓고 싶어? 그러니까 지금 못 져.
예, 여기, 여기서 만약에 spawning pool을 안 짓고 드론이 열두 시로 나간다면, 드론이 어, 어, spawning pool을 안 짓는다면, 아, 지었어요.
예. 아우.
아, 요런 괜찮아요. 요런 괜찮아요.
어.
자, 요게 또 약간 보이지 않는 약간 조금의 그 이벤트 심리전이었거든요.
예. 네네네.
자, 이렇게 되면 그냥 뭐 테란은 똑같고 저그도 똑같아요.
네.
예,
자, 나가서 barracks를 지었을 뿐.
다행이네요.
네. 자, 서로서로 심리전에 속아 넘어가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임홍규 선수도 예측을 했죠. 이쯤 되면은 원래 barrack이 완성이 아니 command가 예, 최소 지어져야 되는데 안 지어, barrack을 딴 데 지었구나.
음, 음.
그럼 barrack 더블이구나 예상을 할 수 있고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서 말씀하신 대로 열두 시 쪽으로 드론이 움직이고 있고 그쪽으로 다시 한번 에스씨비가 재차 방문합니다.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열두 시에 삼 hatchery란 말이에요.
예.
열두 시에 삼 hatchery. 자, 요거는 임홍규 선수가 살짝의 변수를 뒀습니다. 근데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판단.
예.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barrack 더블 상대로 최고의 판단으로 보여져요, 저는.
아, 오늘 임홍규 모든 선택이 타당하고 그거 그로 인해서 경기를 좀 재미를 보고 있는 양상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쵸. 자, 일단 bunkering 살짝 들어왔는데 요거는 근데 저글링을 찍어서 드론이 굳이 나오지 않고 막아줄 것 같아요.
자, bunkering.
왜냐하면 이게 larva를 좀 모아뒀고 spawning pool 타이밍이 또 있기 때문에 한 십 저글링 정도 찍으면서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최호선도 야, 무리 안 하고 너무 좋은 판단이죠, 이것도.
예. 완성 안 시켜요. 완성 안 시켜요. 아, 그리고 시야 놓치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드론 중간에 커트.
오, 예. 드론까지 커트. 저거는 완성시켰으면 테란이 손해보는 거였어요.
네.
굉장히 알맞은 발빠른 판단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입구 보시면은 어, 서플라이 오른쪽으로 저글링 지나가져요. 여기로. 예, 일꾼과 저글링이 지나가집니다. 저기만 생각, 네, 생각해야 되고요.
예. 자, 저글링 내려오는 거 봤어요. 최호선 선수도 봤습니다. 그래서 에스씨비 마린이 많이 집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에스씨비, 아, 잠깐만요.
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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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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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길막 길막. 야, 니네들 왜 거기서?
어, 이거, 이거, 이거 들어가져요.
어이, 저, 어우.
저글링 들어가집니다, 저거.
오호.
어, 좀 위험해요. 서플 왼쪽 것도.
자, 그쪽을 두들기고 있는 임홍규 선수, 에스씨비도 두들기고 있습니다.
자, 저거, 저거 닫거든요, 닫거든요, 닫거든요.
자, 교대 교대 리페어.
어, 저거 뚫려요, 뚫려요. 오른쪽 라인 뚫렸어요. 자, 조심해야 돼요.
여기 왼쪽도 불나고 있어요.
어, 서플라이, 서플라이 여덟 마리 깨졌어요. 이거 깨졌어요.
서플 깨졌고요.
자,
머리는 셋.
아니 이게 지금 안 봐도 되는 피해거든요, 이게.
오늘 임홍규의 저글링은 뭡니까 이게?
어, 자, 그러면서 들어가는 척하면서 빼는 척, 다시 또 덮치는 척하면서 다시 빼는, 빼는 임홍규.
예.
예, 덮칠랑 말랑 다시 덮칠랑 말랑 다시 빼기.
굉장히 날카로워요, 저글링 오늘.
그리고 중요한 거, 엔지니어링 베이까지 또 테크 트리를 확인을 했습니다.
예.
선 엠베까지, two barrack 엠베였거든요. 그거까지 확인했고 마린 숫자도 적절하게 줄여줬고요.
어, 머리 또 줄여. 줄여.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문제가
원하는 대로 되고 있어요. 예.
지금 아카데미 타이밍까지 이것도 볼 수 있어요. 내려가면 봤죠?
예.
봤죠?
예.
이러면은 sunken colony도 되게 적절하게 늦게 지어주면서 원하는 테크를 원하는 부유함을 가져가면서 탈 수가 있기 때문에
하...
저그가 기분이 굉장히 좋죠. 이거는.
오늘의 임홍규는 원하는 대로 내버려뒀을 때의 결과를 지금까지 일, 이, 삼 세트를 통해 봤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서플도 또 막혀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굉장한 타격이에요. 지금.
최호선 꼬였죠?
지금 에스씨비 마린 생산을 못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아픕니다.
예.
지금 원래 메딕이 찍히고 마린이 찍히고 유닛이 쌓여야 되잖아요.
예.
유닛이 쌓여야 압박을 갈 거 아닙니까? 이러면 압박을 또 안 먹어요.
못 움직이죠, 못 움직여. 예. 자, 마린도 좀 줄었고, 자, 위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것이라는 전망.
큰일 났습니다. 네, 지금 임홍규 선수는 어 뭐지?
오늘 왜 이렇게 되지?
예, 오늘 내가 뭘 해도 내가 그냥 손짓을 하면 그 손짓에 그냥 다 타격을 받네?
<laughs> 쓰러져 막. <laughs> 뭐 발리우드 영화 보는 것처럼.
예, 내 무슨 내가 무슨 한, 하나의 행동을 했을 때 다 이득을 보네?
음.
이러면은 더 잘 돼요, 게임이.
그지 타노스가 이거 한번 튀기면은 <laughs> 죽네.
예. 자, 뭘 해도 되는 날.
예.
이거 올킬까지, 어, 사회처리까지.
아, 너무 또 방치된다.
테란전인데. 예. 이렇게 좋은 상황 지어지면은 무서운 저그 중에 하나죠.
예. 그렇죠.
임홍규 선수.
스캔이 들어갑니다만 해처리 숫자.
아, 요거, 요거 보면은 조금 이제 멘탈 나가요.
예.
테란 입장에서.
예.
왜냐하면 이게 열두 시 삼 회처리를 받거든요.
시작이 최호선 선수가 나쁘지 않았는데 저글링으로.
아, 전혀 나쁘지 않았죠. 말렸어요.
예.
예. 너무 너무나도 좋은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고 no sunken. 열두 시 먹고 미네랄 세 군데에서 파는 걸로 시작하고 있는데 no sunken. 그럼 미네랄이 무슨 말이에요? 미네랄이 쌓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쌓이는 미네랄이 hatchery와 드론과 뭔가 그 인프라로 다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sunken colony는 천천히 박아도 돼요.
예. 자, 요것도 좀 저는 위험해 보이는, <laughs> 아슬아슬해 보이는 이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컨으로 저거 잡아먹히면은 예.
예. 그렇죠. 반대로 최호선은 최대한 진짜 컨트롤로 이득을 많이, 아까 임홍규가 이재호 제압할 때 컨트롤로 제압을 했지 않습니까?
예.
역전을 컨트롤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
마린 메딕 컨트롤에 혼을 실어야 돼요. 혼을.
자, 어떻게 혼을 실어?
자, 혼을 실어서 예, 최대한 뮤탈리스크가 왔을 때 아우 좋아요.
혼 나면 안 되고 혼을 실어야 되는데. 자, 터렛과 동시에.
네, 뮤탈리스크가 왔을 때 잘라주는 오 하나.
자, 뮤탈 하나 그리고 하나는 파, 체, 체력이 다 빠졌고요.
네.
자, 스캔 한번 뿌려보고 움직이고 있는 최호선 선수. 자, 저글링, 저글링.
아,
자, 물 셀 틈 없이 막고 있는 최호선 선수.
네. mutalisk 정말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자, marine medic이 지금 와, 오 hatchery까지 늘어납니다. 이거 오 hatchery까지 스캔을 해서 봐서 요거는 어? 뮤링으로 나 먹겠구나. 그러면 집중해야죠.
예.
집중해야죠. marine medic 컨트롤에 목숨 걸어야죠.
자, 빨간 점들이 나뉘어 있고 중간에 한번 마주치고 있는 zergling 같습니다. 자, 스캔 뿌려보면서 위치 파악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
네. 자, sunken colony까지 안정적으로 임홍규 선수 역전당하지 않기 위해서 안정적인 판단해주고 있고요.
예.
자, 최호선 marine medic 그래도 합쳐집니다. 공일업, 공일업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줄어들지 않고 있고.
아니, 공일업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는 좀 강하거든요. sunken colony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앞마당에도 더.
자, 열두 시 쪽에 건설하기 시작하고 있는 sunken colony.
예, 아, 이거 꽤 세요. sunken 두 개, 아, 네 개까지. 어, 이거 판단 너무 좋아요.
예. 자, 그런데 최호선 선수는 병력이 합류합니다. 상대적으로 mutalisk가 많지 않은 임홍규 선수.
네, 이거 한번 들어가겠다는 건가요? 근데 지금 mutalisk 숫자가 잘 유지가 돼 있고 사성큰이 바뀌었거든요. 이거 조금 위협.
자, 힘 한번 주는데요.
아니, 이게 조금 애매해요. 사성큰이라 들어가는 게. 아, 그죠.
애매했나 봅니다. 예.
애매하죠. 이게 mutalisk가 유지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예.
mutalisk가 없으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합류가 되면서 bionic 병력. 자, bionic 병력 끊어주고 있는 임홍규.
아, 임홍규. 임홍규. 야, 이러면서 hive tech까지 밟아줬고, 문제가요, 오 hatchery입니다.
<laughs> 문제가 뭔가요? 아, 예.
테란전에서 오 hatchery가 흔한 상황이 아니죠.
자, 그래서 열두 시 쪽 sunken, 저기 스캔 뿌려보니까 sunken이 아직 완성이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예.
예. 근데 좁고 언덕이라서 저게 참 들어가기 참 애매한, 여기 좁잖아요.
이제 변태 들어갔고 sunken
예, 여기가 평지였으면 슉 들어갔을 텐데 좁아가지고 들어가기도 애매하고요. 자, mutalisk는 업그레이드 상황이 혹시 돼 있나요? 어, 방일업까지.
방일업. 예.
야, 이것도 진짜 안정적인 판단이고요.
네.
임홍규 선수 어쨌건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최호선 선수 역시 불리한 와중에 잘 따라가지고 있고 two starport가 거의 완성이 또 됐거든요. 그 와중에.
예. 그리고 병력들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최호선 선수 다시 한번 뮤탈 통해서 bionic 병력 끊어주고 있는 임홍규.
아, 아이고.
임홍규! 임홍규!
촤. 야. 뭔가 임홍규 선수가
헐, <laughs> 하하, 참네.
예, 이러면서 mutalisk도 다시 또 그 추가로 생산되어 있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육성큰까지 이거 안 뚫리면 지금 안 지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예.
지금 자기가.
크런키님 저 공감합니다. 오늘 신들렸는데요? Defiler mound.
어, 어 너무 예, 경기력이 완벽해서 지금 딱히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two vessel을 먼저 찍으려고 하는 것 같죠? 예, 지금 예, 불이 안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two vessel일 것 같고요.
예.
자, mutalisk. 어, 요거는 조금 오, 야, 야, 와, 지금 두 마리 죽고 marine 한 여섯 마리 잡았죠.
그래도
오.
야, 오늘 임홍규 선수는 zergling, 뭐 mutalisk 모든 유닛들이 다 강력합니다.
자, 그래도 한 하나 더 줄여주고 있는 최호선 선수.
예.
이쪽에 수비 타워, 이 defiler mound 이미 완성, hive 완성.
저그가 오 hatchery가 좀 빨리 늘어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저글링과 lurker 그리고 defiler까지 좀 여유롭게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이 좀 마련이 돼 있는 상태라 테란 입장에서는 정말 까다로운 상황이에요.
예. 예.
지금부터 테란은 할 것은 그냥 최대한 vessel로 가스 유닛, defiler, 뭐 lurker 이런 거 잘 줄여가면서 유지 잘하면서 사가스 안 줘야 됩니다.
최대한. 예.
그거 하나예요 지금 바라볼 수 있는 거.
자, 그렇다면은 이제 vessel을 좀 잘 유지를 시켜야 되는데, 자, mutalisk 계속 찾고 있습니다. two starport 불 반짝반짝.
그죠? 근데 지금 상대적으로 <clears throat> 저거 상황이, 저거가 상황이 얼마나 좋았으면 tech tree며 생산 기지며 지금 다, 다 앞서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본진에 지금 육 hatchery까지 또 늘어나 있는 것 같고요.
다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스가 포가스가 아니라는 점만 그렇지, 뭐 이미 기반 시설은 다 잘 닦아놨습니다.
네. 네. 일찌감치 너무 상황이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 dropship 대비까지도 해주고 있고, 요거는 임홍규 선수는 아마 plague up이 될 때까지 조금 약간 참으면서 plague up이 되면 슬슬 이제 defiler 활용과 더불어 테란의 병력한테 좀 압박을 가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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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방 일업이 되어 있는 bionic 병력이 대기 타고 있는 가운데,
음, 그쵸. 좀 채팅창에서 힐얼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이 또 있는데 힐얼도 괜찮아요. 이렇게 상황이 좋고 부유할 때는 힐얼 역시 또 괜찮은 판단이 될 수 있죠.
예. 자, 여전히 까다로운, 그리고 배, 저기 scourge까지 나왔습니다.
음,
vessel 현재 두 대, 세 대.
좀 상대적으로 defiler가 뜨는 상황에서 vessel이 이제 뜨는 거라서 tech tree 역시 저가 또 괜찮고요.
예. 예.
어, 힐얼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어, 힐얼 맞는 것 같아요.
자, 주요 병력이 예.
예, hydralisk가 좀 나와주고 있네요.
hydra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재차 방문 임홍규 선수의 mutalisk.
순수 에스케이 체제인 걸 또 알기 때문에 힐얼 준비를 좀 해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네요. 아, 예, 삼가스에서 힐얼 하면서 병력 plague 맞추면서 이제 병력 센터 싸움을, 아우!
아, mutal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Vessel 지켜야 되는데요.
이것도 아파요, 뭔가.
아까 말씀하신 vessel이 쌓여야 됩니다.
예, 그렇죠. 이것도 아파요.
예.
음, 어, 시청자분들이 확실히 좀 스타 좀 많이 돼, 오래, 오래돼서 그런지 저보다도 더 예상을 잘하네요.
예. <laughs> 전문가?
요거는 힐얼하면 좋은 상황이라고 저 채팅창 보고 좀 읽었는데 공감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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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바로 또 힐얼 체제 넘어가 주면서 요거는 이제 힐얼은 에스케이 체제에 예, 약간 그 내성이 있는 이렇게 vessel도 점사가 가능하고 plague를 뿌리게 되면 정말로 이제 hydralisk의 힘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히럴, 럴이 또 딱히 필요가 없어요.
예. 어. 예.
히 디파 저글링 히드라 디파 저글링.
아, 저 mutalisk가 영 지금 현재 최호선 선수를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고르면서 이제 최호선은 상대가 히러리라는 걸 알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팩토리를 안 쳐서 탱크를 좀 생산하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지금 무조건적으로 좀 탱크를 뽑아주는 게 좋긴 해요.
예. 자, 그러면서 이제 irradiate만 활용해주고 있는 최호선 선수.
네.
자, 그래요.
어.
그러면서 꼼꼼하게 체크까지 최호선.
네. 자, 고르면서 일, 일단은 그 숙제 어, 업그레이드는 잘 따라왔죠?
방 이업. 공방이업. 예, 공방이업.
숙제 삼 가스는 주면 안 된다. 사 가스, 예, 사 가스 주면 안 된다.
사가스는 주면 안 된다. 예.
그거를 지금 잘 지켜주고 있는 최호선이고요. 그거에 지금 온 신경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예.
일단. 어, 히드라 숫자 보세요.
많습니다.
아니 이거 뭐 defiler 없이 할 생각인가요? 히드라 너무 많은데요? 어, 자, defiler.
아, defiler 뒤에 있긴 한데.
자, 오, 너무 좋아요.
이레디.
최호선 요런 거.
뒤로 슬금슬금 물러서면서 irradi만 써주고 있습니다.
예. 디파 죽으면은 다시 또 싸워주고. 근데 싸우기엔 또 유닛이 또 징그럽고요. 저그 유닛이.
자, 이 정도까지 하고 뒤로 다시 물러서는 러커의 공격을 피해서 defensive 쓰고 다시 한번 반격 최호선.
그렇죠. 자, defensive. 자, 여기 살짝 언덕이거든요.
예, 올라갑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올라가 주고요. 여덟 시까지 안착.
여기는 mutalisk 대기 중.
네. 근데 저그도 사가스 먹는 움직임을 가져가긴 해야 돼요.
예.
이게 안 가져가다 보면은 이거 저 탱크 뽑을 준비하고 있고요.
예.
아래쪽에서 이게 안 가져가다 보면은 삼 가스에서 히드라 lurker를 뽑게 되면은 가스가 세이브가 안 됩니다. 그렇죠. 히드라도 defiler도 가스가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요거 뭐 역전이 나오지 말란 법이 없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체제로 넘어가기도 부담스럽게 일단 mutalisk 다!
어? 예, 어? 자, 요것도 일단 다 죽었어요.
mutal 다 죽었고.
저런 것도 좀 살려놔야 나중에 plague 맞췄을 때 vessel 사냥이라든지 뭔가 좀 될 텐데 조금 아쉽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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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자, 최호선 선수는 사가스를 주지 않기 위해서 직, 그쵸.
허리 끊기.
계속 가져가는 지금 움직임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지금 가볍고 좋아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중간에 네 시 쪽으로 가는 길목에 검문소 세워놓고 허리 끊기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기반에는 업그레이드가 있겠죠. 업그레이드가 잘 됐죠.
예.
Plague 나오고요.
Plague 묻었습니다만은 네 시 앞쪽에 살아있는 병력이 있습니다.
야, plague가 맞다 보니까 확실히 예, 히드라로 조금 약간 병력을 제압하는 모습이고요.
찢어지긴 해요. 자, 인구수 백이십오 대 백십칠. 테란이 더 많습니다.
자, 저건 어떻게든 열두 시 멀티든 열한 시 멀티든 좀 가져가 줘야 될 것 같고, 자, 테란은 defiler만 좀 끊어주면 되는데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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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게 히드라가 전면 배치돼 있으니까.
그리고 vessel이 쌓였어요. 예. 예. 탱크는 두 대. 자, bionic 병력 모이면서 이리 쓰면서 Dark Swarm.
무대까지. 자, swarm. 자, swarm 한번 쳐줬고요. 어, plague vessel.
Plague가 잔뜩 묻어있는 vessel을 살렸어요.
아. 자, 그리고 팩토리를 좀 잘 늘렸죠. 앞마당 쪽에 삼 팩토리까지 늘린 것 같아요.
그래도 탱크가 좀 제법 화력을 발휘하고 있죠.
네네, 삼 팩토리까지 보여지죠? 탱크가 좀 빨리 쌓이고 있는 모습이 좀 아, 아래쪽에도 하나 더 있거든요.
네.
팩토리가.
자, 그러면서 이제 임홍규 선수는 열두 시 쪽 멀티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 최호선 선수가 hydralisk와 럴커에 대한 어느 정도 그 대응이 굉장히 좋아요.
예.
삼 팩토리 탱크도 좋고요. vessel 생산을 엄청나게 타이트하게 안 하면서 그 자원을 탱크 쪽에다 투자를 해서 일단은 견뎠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또 조금 분위기 반전되거든요, 지금.
그렇죠. 아직까지도 임홍규 선수는 포켓스를 먹지 못하고 있는 상태.
네.
공일 방엽이 되어 있는 히드라입니다.
자, 히드라리스크 럴커의 판단이 약간 악수가 될 수도 있는 지금 분위기가 조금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vessel 고치고 있고요.
어, 야,
아, 또다시 단속반.
단속 너무 좋은데요, 오늘?
예.
네, 너무 그 알맞게 병력이 좀 잘 움직여주고 있고 탱크가 쌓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렇죠. 예, 중요한 포인트를 잘 파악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입니다.
네. 자, 병력도 왼쪽으로 올라가면서 탱크까지 이번에는.
지금 현재 임홍규 선수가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는 이 병력과 사, 상대하기가 비효율적이죠.
네.
자,
어, vessel 생산을 멈추고 탱크에다가 좀 투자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삼 팩토리 탱크 지금 시원시원하게 돌려가 주면서 이게 결국에 이인용 맵의 장점이 뭡니까? 테란 대 저그에서 테란이 반을 그었을 때 어찌됐건 안 끝나면 같은 자원 먹으면 이긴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탱크로 라인을 좀 긋고 좀 약간 길게 보겠다는 의도가 보이죠, 지금?
나도 열 시를 먹겠다.
그쵸? 열 시 먹으면서 라인 긋고 탱크 쌓고 armory에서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막 그런 식으로 한번 운영해 보겠다는 거고요.
아, 탱크 반. 자, 네 시에는 이미 주둔 병력이 있기 때문에 거기 확장하기는 어렵고.
어, 예. 아직 armory는 좀 보이지 않고 있는데 일단 탱크 개체수로 좀 커버를 치겠다는 것 같아요.
자, defiler는 가스를 먹습니다.
그렇죠. 자, 열두 시 지역에 가스가 급하기 때문에 임홍규 바로 가스! 오우.
살았습니다.
가스 부지런하게 들어가지고 있고, 어, 이거 defiler가 있나요 혹시? 어, 저거 저거 노리나?
여기 있었는데 욕 설마 아, 위, 위에다가 다른 데다가.
어, 럴, 럴커에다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센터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 병력입니다. Defiler 여기 있고요.
어, 톡, 톡, 예. 근데 임홍규 선수도 좀 경기 내용이 되게 좋았었는데 시간을 조금 주게 되면은 어, 역전이 좀 나오는 분위기가 또 연출될 수 있어요, 지금 충분히.
예. 예.
예, 테란이 지금 트리플까지 어쨌건 간에 먹었고 탱크가 쌓이고 있고 열 시를 먹게 된다면 어? 이거 되거든요?
<laughs> 자, plague 묻혀놨고. 자, 이제 가스가 요 지역에서 채취가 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러면서 열 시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최호선 선수.
럴커까지 좀 다량 생산 들어가면서 이거 뭐 defiler와 히드라 럴커로.